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 봉독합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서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늘 강조드리지만 설교를 듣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설교하는 사람을 쳐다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에게 은혜가 더 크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과 그 사랑의 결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흔히, 흔히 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는 말을 쓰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또 미움이 있어도 피를 나눈 한 형제와 자매와 부모와 자식 간은 끊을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의 속뜻은 끊을 수 없는 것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형제와 자매가 그렇고요. 또 이 관계 속에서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임의적으로 관계를 끊을 수는 없다고 하는 그런 뜻을 그 가운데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정말로 최악의 상태 속에서 법적으로 관계가 끊어졌다고 할지라도 그 사실 자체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인간은 그의 피조물이다 하는 것이죠. 혹시 그것을 깨닫지 못했다거나 아니면 외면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사실에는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인간은 피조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든 모르든, 사람이 그것을 깨달았든 못 깨달았든, 그것을 인정하고 있든 인정하지 않고 있든 그 사실에는 변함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일 절과 칠 절의 말씀은 그 사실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 또한 하나님께서 모태에서부터 자신을 선택하셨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어나기도 전에 선택하셨다는 고백은 성도의 특권을 말하는 표현이라기보다는 용모가 아름답든 그렇지 않든 재능이 많건 적건 하나님은 인간의 모양이나 외적인 기준으로 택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부르시고 구원하시는 것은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일 절과 칠 절의 말씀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리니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결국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도 창조해 가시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모양이든지 어떤 형편이든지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창조에 대한 믿음으로 자신의 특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을 맡기는 순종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손에 들여지고 맡겨지지 않으면 그것을 제대로 빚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창조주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창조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 지금도 만들어가고 계시고 지금도 빚어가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주님께 나를 맡기면, 내 삶을 맡기면, 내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내 계획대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면, 이 맡겨드린다고 하는 말을 조금만 더 설명하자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더 발견하려고 하고 그 뜻을 깨달으려고 하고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기 위해서 말씀 보고 그러기 위해서 묵상하고 그러기 위해서 내 자신을 더욱더 깊이 성찰하고 내 자신을 더욱더 알아가려고 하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시고 택하시고 또 빚어가시려고 하는 방향이 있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때로는 내가 허황된 그런 생각 가운데 아니면 나를 너무나 과대평가해서 또는 과소평가해서 그렇게 내 계획을 짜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서 주님이 창조해 가시려고 하는 그 계획과 그 섭리를 따라서 살 때에 우리는 창조의 목적과 섭리를 따라서 아름답게 빚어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시작부터 끝까지 그렇습니다. 젊은이들은 더 뭐 그래야 되고 노인들은 안 그래도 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노인들도 앞으로 해 나가야 될 그런 길이 있는 것입니다. 뭐 무슨 큰 공헌을 하고 나타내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어떻게 내 삶을 이끌어 가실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말씀 보며 묵상하면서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가고 그 길을 우리가 순종해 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해야 되는 것이죠. 더 바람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건강하고 또 다른 주변 사람들에게 큰 그런 폐 끼치지 않고 이렇게 가고 싶은 그런 소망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렇게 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예요. 혹 그렇게 되지 못했을지라도 우리가 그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려고 우리가 노력하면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않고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빚어져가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동안에도 고난과 어려움은 여전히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일부러 어렵게 하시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이 세상이 죄로 인해서 뒤틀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똑바로 걸어가도 길이 삐뚤어져 있으면 나는 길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처럼 또 함정에 빠지게 되는 그런 결과가 생기게 되는 거죠. 어떤 사람이 마음이 뒤틀려져 있으면 아무리 좋은 말, 아무리 다정한 말을 해도 어때요? 안 받아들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올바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나도 똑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가려고 해도 이 세상이 뒤틀려져 있어가지고 우리는 때로 고난을 당하게도 되고 어려움을 당하게도 되고 질병을 당하게도 되고 이런 고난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연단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단련시키셔서 무슨 영웅을 만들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뒤틀려져 있는 어려운 세상을 그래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주님의 연단을 받았다고 해서 갑자기 무슨 큰 영웅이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비록 물이 범람하거나 불로 인해서 위험할지라도 해를 입지 않도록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길을 걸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라고 하는 거대한 물속을 걸어갔고 쫓아오는 애굽 병사들의 불같은 공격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애굽의 노예로, 세상의 노예로 살다가 죽을 운명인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셨던 것입니다. 이 절과 삼 절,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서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아멘. 하나님이 여시는 구원의 길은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는 죽음이 가득한 바닷길이고 전쟁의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환난 속에서 성도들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도 하나님 나의 목자시니 이런 이제 표현이 있고 그 성경을 주제로 해가지고 그린 그런 성화 그림들을 보면 하나님이 허, 아니, 하나님의 그런 모습이 목자의 모습으로 이렇게 가운 같은 이런 허연 옷을 입고 지팡이 하나 짚고서 여유자적하게 그렇게 양들을 이렇게 이끌고 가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사실은 더 엄밀하게 생각해 보면 목자의 그런 삶이라고 하는 게, 목자의 모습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여유롭고 편안하고 그런 길이 아닙니다. 양 하나 어디 빠질까 세심하게 살펴보고 지켜보고 또 혹시 다른 그런 들짐승들이 공격해 오지 않을까, 공격해 온다면 정말 그 하얀 옷에 피가 흥건히 묻을 정도로 싸워서 지키고 막아내야 되는 그런 것이죠. 우리의 삶이 그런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이 너무 좋게 표현되어 있고 너무 그런 그림들이 평화롭게만 표현되어 있어서 그렇지 사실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정말 때로는 장수와 같은 모습, 전쟁터에 나간 그런 병사와 같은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보호 속에 편안한 삶. 그래서 그게 편안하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림이. 우리의 입장에서 보니까 편안한 거예요. 지키는 입장에서 보면 정말, 어, 치열하고 피 흘리는 그런 모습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모습 가운데서 보호받고 약속된 땅으로 향해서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은 성도가 어떤 모습이든 간에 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사 절 또 한번 읽어보죠. 같이 <clears throat> 시작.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인간의 모습은 나약하고 비참하고 부끄럽고 자기 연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스스로의 모습과 삶에 만족하지 못하면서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부정하고 그 섭리에 순종하지 않으며 세상을 미워하고 자신을 미워할 뿐만 아니라 스스로를 파괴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따르는 길 끝에 있는 복과 구원을 보지 못하고 자신의 길을 찾아서 자신의 길을 걸어가다가 멸망에 이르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 인간은 그를 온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을 때에 그때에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맘대로 살고 자기 뜻대로 살고 자기 길을 가면 그게 더 훨씬 편하고 쉽고 그리고 그게 좋은 것 같이 보이지만 그 길 끝에는 멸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길을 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서 가면 그것이 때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단이 되고 훈련이 되느라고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 그 길의 끝에는 생명이 있고 그 길의 끝에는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만이 인간을 치료하고 회복시키는 그런 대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으로 진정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따라서 순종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믿음이 있는데 순종하지 않으면 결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믿음은 있는데 순종하지 않으면 결실에 이를 수가 없어요. 그냥 믿음만 있는 거예요. 믿음만. 맘만 있는 거예요. 생각만 있는 거예요. 순종해야 돼요. 순종하기 위해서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확신. 확신이 있으려면 주님을 만나야 돼요. 주님을 만나야 돼요. 주님 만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떤 체험이 있어야 돼요. 체험. 그 체험이라는 게 뭐 대단한 체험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조그만 거, 사소한 거, 그런 거라도 내게 그런 체험이 있어야 돼요. 간증이 있어야 돼요. 내 마음 가운데 크게 작게 감동했던 그런 감동의 체험들, 내 삶 속에서 사소한 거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지켜주셨던, 도와주셨던 그런 체험들, 그런 체험들이 있어야 돼요. 어, 나는 없는데 어떡하나. 다 있어요. 몰라서 그렇지. 좀 자세히 그거를 내가 살펴보지 않아서 그렇지 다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 하나는 그걸 기억해야 돼요. 기억해야 돼요. 아, 하나님 그때 날 그렇게 도와주셨었지. 함께 해주셨었지. 내게 확신을 주셨었지. 내게 감동을 주셨었지. 그걸 기억하고 그 기억 속에서 오늘도 살아가야 돼요.
사람들이 하는 말 속에 배은망덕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배은망덕한 건요, 내가 누구한테 은혜를 베풀었는데 그 사람이 배은망덕하잖아요. 그럼 내가 기분 나쁘잖아요. 난 기분 나쁘고 끝난 거지만요, 그 배은망덕한 그 사람은요, 그 배은망덕한 그 망하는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 배신을 당한 나는 별 피해가 없어요. 그냥 마음만 조금 상했을 뿐이지. 근데 그 배은망덕한 그 사람은 망하는 길로 지금 그냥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 하셨던, 도와주셨던 거를, 구원하신 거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거를 기억하고 그 기억을 가지고 우리가 확신 있는 삶을, 순종하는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운데 확신과 은혜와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